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이렇게 한번 통관 과정을 거치게 되면은 그러면 자연스럽게 난 한국인. 자, 이렇게 여행을 쭉 하다가 문득 과거의 사람들은, 더 나아가서 나라를 빼앗기던 시절 독립운동가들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 안녕하세요. 선 넘는 한국사 저자이면서 역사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광일입니다. 이렇게 캐내네 시청자분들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청나라나 조선 같은 경우는 외국으로 가는 사신에게 집조라고 하는 문서를 만들었었는데요. 이 집조라는 것들이 여권의 모양으로 나타나야겠다라는 인식을 했던 거는 1876년 강화도 조약입니다. 여행에 대한 조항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누군가를 외국으로 보내려면은 어떤 증명서가 필요하다라는 것들을 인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1887년에 드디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근대적인 여권의 모습의 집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여행권이라는 이름으로 통용이 됩니다. 이 여행권은 한쪽에는 국한문으로 이제 그 사람의 어떤 내용들이 적혀 있고요. 다른 한쪽에는 영어와 프랑스어로, 그래서 3개 국어로 되어 있는 이 문서를 발행을 하면은 이제 이걸 가지고 외국으로 가게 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발행한 장소도 있지만 목적지도 정해져 있다는 점에서 지금의 여권하고는 조금 다른, 어떤 의미에서 보면 여권과 비자, 사증을 좀 섞어 놓은 것 같은 그런 의미의 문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1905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아시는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을 빼앗깁니다. 대한제국이. 그 외교권을 통감부에서 관할하게 되면서 여기에서 이 여행권과 관련된 규칙을 하나 만들게 되는데요. 한국 외국 여권 규칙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 외국에 나간 사람들, 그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외국과 외국을 넘나들면서 독립운동을 했을지 그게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볼 때 여행 마일리지를 가장 많이 모았던 인물로 추정되는 분이 바로 도산 안창호 선생일 것 같습니다. 이분이 썼던 집조는 지금도 남아 있는데요. 도산 안창호 선생은 1902년에 집조를 발행을 받습니다. 목적은 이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부인이었던 이혜련 선생하고 같이 샌프란시스코로 가는 집조를 받았는데요. 먼저 캐나다 밴쿠버로 가는 배를 타고 나중에 시애틀을 지나서 샌프란시스코로 들어온 것이 그 여권에 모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안창호 선생님은 독립운동을 위해서 1906년 즈음에 한국, 7년 즈음에 한국으로 들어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비밀 결사했던 신민회 결성과 관련된 활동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활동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하고 다시 이제 외국으로 나가야 되는 상황인데, 문제는 제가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기에 여권 발행권을 통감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초대 통감이 이토 히로부미죠. 그 다음에 3대 통감, 마지막 통감이 초대 총독이었던 데라우치 마사타케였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인의 국외 여행을 허락해 줄 리가 없고요. 무엇보다도 요시찰 인물이었던 안창호 선생은 여권 자체를 발급을 못 받습니다. 그래서 몰래 국내를 빠져나가서 중국 연타이라고 하는 곳으로 들어가는데요. 이곳에서 대한제국 집조를 보여주고 일단 러시아로 입국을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8월 한 23일경에 블라디보스톡에 도착을 하는데 그 즈음 나라가 국권을 빼앗겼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우리는 이제 8월 29일을 국치일로 알고 있으나 실제로 도장을 찍은 날은 8월 22일이었고요. 이제 그 소식을 듣고 미국으로 넘어갈 때 이 대한제국 집조가 유효할지 아니면은 받아들여지지 않을지 걱정이 됐던 거죠. 그래서 중국 총영사관으로 가서 일단 중국 국적을 취득하고 동시에 중국 집조를 발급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걸 가지고 미국으로 들어가기는 가는데, 그리고 나서 미국에서 활동을 하다가 1917년에 대한인국민회라고 하는 단체를 만들기 위해서 멕시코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멕시코에서 활동을 하다가 18년에 다시 이제 미국으로 들어가는데, 이때 도산 안창호 선생은 대한제국 집조를 쓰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처음에 멕시코시티에서 그 서류를 내니까 당연히 지금 대한제국이란 나라가 없습니다. 이 서류는 무효입니다. 주변에 있는 일본 영사관에 가서 해당 서류를 받아오십시오라는 대답을 듣습니다. 안창호 선생은 그럴 수가 없었죠. 그래서 다시 국경지대 도시 노갈레스라는 곳으로 갑니다. 거기에서 집조를 들이밉니다. 역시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에 살고 있었다는 각종 서류를 들고 왔기 때문에 미국으로 들어가는 데는 성공을 하게 되는데, 제가 알고 있는 대한제국 집조를 썼던 마지막 사건이 바로 이 1918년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당대 사람들에게, 독립운동가들에게 한국인이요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얼마나 가슴 깊은 곳에서 정말로 정말로 하고 싶은 말이었는지를 안창호 선생을 통해서 짐작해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국외에 있던 한국인들은 과연 나는 누구인가라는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1902년 하와이 이민으로 가는 장면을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대 하와이는 사탕수수 농장에 굉장히 많은 노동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중국인, 그 다음에 일본인이 들어왔는데 이들이 너무 많아지니까 또 다른 제3의 노동자들이 필요했었고요. 그래서 대한제국의 미국 공사였던 알렌을 통해서 이민자 모집을 요청을 하게 되고요. 알렌은 이것을 고종과 협의를 하게 됩니다. 당시 1900년 즈음이 콜레라라든지 흉년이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살기 어려워서 정부에서 볼 때 외국에 나아가는 것도 기회를 줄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요청을 받아들이고, 그래서 이민을 담당할 관청으로 민영환을 총재로 두는 유민원이라고 하는 관청을 두고 집조를 여기서도 발행을 하게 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사람들을 모으게 되는데, 그때 이제 광고 문구가 있었겠죠. 하와이라는 나라는 1년 365일 봄과 같이 날씨가 좋습니다. 그래서 계속 노동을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이 하와이에 간다면 노동도 하지만 공부도 할 수 있고 교육도 받을 수 있다. 또 그 지역을 즐겁게 여행할 수 있다. 이런 어떤 공고문이 뜹니다. 사람이 안 모여요. 태평양을 건너서 하와이를 가는 거는 전혀 다른 문제였던 거죠. 당시 이제 인천의 내리교회 감리교단이었었는데 이 교회를 중심으로 이제 그럭저럭 121명을 모으게 되고요. 나중에 일본을 거쳐서 하와이에 도착했을 때 신체 검사를 통해서 86명이 하와이 땅에 내리니 우리나라 최초의 공식 이민자들은, 이들은 유민원이 발행했던 집조를 가지고 도착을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쭉 계속 이어져서 1905년까지 한 7,400명에서 오락가락 그 정도 인원이 이제 하와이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을사늑약으로 외교권이 통감부에 넘어가게 되니까 당시 한국 노동자가 넘어가면 일본 노동자가 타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통감부가 하와이의 한국 노동자들의 이주를 금지를 시키고요. 결국은 이민이 중지가 됩니다. 아무튼 갔던 분들 중에 한 2천여 명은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와이, 미국으로 넘어가서 살게 되는데요. 여러분 어떠세요? 외국에 나가서 몇 년 동안 일을 하고 돈 좀 벌어보겠다고 잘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나라가 없어졌답니다. 지금의 한국인들은 차마 생각할 수 없는 일일 거고요. 무엇보다도 그 이후에 이제 나중에 사진신부 제도라는 것이 만들어져서 2세가 꾸려지게 되는데, 태어났는데 너의 나라는 없단다라는 얘기를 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워도 돈 벌어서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든 아니면 거기에 정착해서 살겠다고 생각을 했지만 처음엔 이민자였던 사람들이 본의 아니게 망명자가 되어버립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은 뭔가 이런 위기가 닥칠 때 길을 찾아내는 탁월한 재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농장에 도착했을 때부터 동회라는 것들을 만들었고 나중에 합성협회라고 하는 독립운동 단체를 만듭니다. 그거를 미국에 있었던 공립협회와 합쳐서 국민회라는 걸 만들었다가 1910년에는 대동보국회라는 또 하나의 독립운동 단체와 합치면서 대한인 국민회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 대한인 국민회에서 어떤 일을 하게 되냐면 전 세계 이제 116개 지역에 총회와 지부를 두고 있었던 굉장히 큰 독립운동 단체였고 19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기 전까지는 임시정부 역할을 했던 그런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특히 미국에서는 어떤 일을 했었냐면은 이 대한인 국민의 보증을 통해서 이 사람의 국적을 한국인으로 쓸 수 있도록 했던 거죠. 그러니까 대한인 국민회에 적을 두고 있었던 동포들이라면은 자연스럽게 뭔가 서류 같은 거 쓸 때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얘기를 할 때 저는 한국인입니다 라는 것들을 쓸 수 있도록 했다는 점에서 그 시기 하와이, 그 다음에 미주에 있었던 한인 동포들은 자신의 정체성을 명확하게 드러낼 수 있었을 겁니다. 다만 이런 사례는 어떻게 보면은 좀 행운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시대 다른 지역, 예를 들어 중국이라든지 러시아라든지 이런 지역에 살았던 동포들은 때로는 삶을 위해서, 때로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그 나라 국적을 선택을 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마음속에는 나는 언제나 한국인이다 라는 생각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1937년에 스탈린이 연해주 일대에 있었던 모든 한인들을 중앙아시아로 강제 이동을 시켰을 때 그때 그들의 상당수는 러시아 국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모두 이주시켰던 것은 소련이 보기에도 그들이 한인이라고 인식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냈다고 볼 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런 면에서 당시 각 지역에서 서로 다른 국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지만 나는 한국인이다 라는 생각들을 명확하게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고 있는 이들은 또 다른 면에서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20년대 중반을 넘어가면서 일제의 압박으로 모든 돈줄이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독립운동을 하려고 하는데 자금이 없어요. 그런데 하와이에 있는 여러 동포들이 자금을 보내서 독립운동을 임시정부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는데요. 1932년 즈음에 하와이에 있었던 한인들이 있는 올리브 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교회에서 한 1,000불 정도의 자금을 모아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보냅니다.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는 그 1,000불을 꼭꼭 아끼고 있었죠. 그때 이제 김구 선생님이 한인애국단을 만들어서 활동을 할 때였는데요. 어떤 일에 쓰냐면 1932년 1월 달에 도쿄에서 일왕이 지나가는 마차에 폭탄을 던지는 사건이 일어나죠. 바로 이봉창 의사의 의거에 이 자금을 씁니다. 당시 아마 이 자금이 없었다면 이봉창 의사의 의거는 어려웠을 거고요. 이 이봉창 의거 덕분에 중국에서 그 다음에 뭔가 임시정부에서 독립운동을 한다면 크게 도와줘야겠다 라고 해서 도움을 받아서 했던 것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가 되고요. 이 윤봉길 의사의 의거를 통해서 중국인들이 이제까지 굉장히 멀리 바라봤고 또 때에 따라 경멸했던 한국 독립운동 단체를 지원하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보면은 우리의 독립운동은 바다 건너에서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 사실은 미주에 있었던 동포들의 도움을 받았고, 그 미주에 있던 동포들은 처음에 또 인천에서 떠났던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이민자들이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리고 그들이 모두가 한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던 덕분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역사를 생각할 때 한반도라는 영역, 그 다음에 한국인이라고 하는 국적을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한국사는 다른 나라와 달리 하나씩이 더 있습니다. 한국인을 넘어서서 한민족이 한국사의 영역에 포함이 되고요. 더불어서 한국인이 활동하는 영역이 한국사의 또 다른 범주 안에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앞에서 말씀드렸던 하와이가 그렇게 포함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우리 독립운동사에서 굉장히 특별한 영역 하나가 들어와 있는 게 있습니다. 김구 선생의 백범일지를 보면은 각지에서 독립운동 자금을 보내준 부분을 그러니까 장부만큼은 아니지만 굉장히 자세하게 써놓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굉장히 특별한 지명 하나가 등장을 하는데요. 쿠바에서 임천택이 돈을 보냈다. 자금을 보냈다. 쿠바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쿠바에도 우리 한인들이 살고 있었고, 쿠바에 사는 한인들, 그분들이 독립운동 자금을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보냈다라는 거죠. 1905년 멕시코 사기 이민이 있었는데요. 딱 1회만 있었는데 1033명이 멕시코로 갑니다. 유카탄 반도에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애니깽이라고 부르는 용설란 밧줄 재료죠. 이거를 베는 굉장한 고된 노동을 노예처럼 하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한 번에 무려 1033명이 갔기 때문에 그분들이 거기에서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게 되고요. 1921년쯤에 그 멕시코에 있던 일부의 사람들이 다시 쿠바로 넘어갑니다. 그 쿠바로 넘어갔던 분들 중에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임천택이라고 하는 분이 있었고요. 한국에 천도교라는 것이 있으니까 난 천도교 교인이 되겠다 라고 해서 천도교 교인들은 성미라는 것이 있습니다. 밥을 할 때 한 숟가락씩 덜어서 나중에 그걸 모아서 교회에 내는데, 그런 방식으로 독립운동 자금을 모아서 그거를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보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독립운동 역사의 현장을 살펴보다 보면은 뜻밖에도 굉장히 넓은 영역에서 한국인들의 활동, 그리고 스스로 한국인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게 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1930년대, 40년대 굉장히 암울했던 시기, 국외에 있는 한인 동포들, 우리 동포들이 어느 나라로 이미그레이션을 할 때 Where are you from? 당신은 누구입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아마 그분은 무조건 처음에는 이렇게 대답을 했을 겁니다. From Korea. 나는 한국인입니다. 그런 분들의 역사를 생각하시고 다시 한번 나의 한국 국적 그리고 여권을 생각해 보신다면 조금 감개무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